6,000원에 먹는 푸짐한 밥상. 반찬 하나하나에도 정성을 기울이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달걀 부침엔 채소가 알차게 들어가 있고요. 직접 담가 손맛이 밴 김장김치에 아삭한 식감이 살아있는 매콤한 파김치. 그리고 이것은 두릅나물입니다.
이런 뭐 두릅이라든가 이런 거는 제가 어저께 백화점에 갔더니 요만큼에 8,000원? 요 정도 굉장히 비싸더라고요.
진짜 집밥 먹는 것 같아요.
그쵸?
말고 집밥이니.
뭐 시골에 할머니 댁에 가면 할머니가 있는 거 다 꺼내서 차려주는 그런 밥상 같은 그런 느낌.
넉넉한 인심에 감동한 검증단. 그때 뭔가를 발견합니다.
세상에 혼자 드셔도 저렇게 많이 드세요.
바로 혼자 오신 손님인데요. 1인 밥상인데도 같은 종류의 반찬이 그대로 제공됩니다. 이렇게 식당을 운영할 수 있는 비법은 뭘까요?
우리는 다 농사지가 우리 아저씨가 농사지가지고 다 쌀 이런 거 다 해먹고 또 닭도 우리가 닭을 키우는 때문에 그런데 계란 나가 하고 또 조금 모자라면 또 사가 하는 데도 있고 우리 아저씨가 다 해서 갖다 주면 내가 또 요리하고.
맛도 좋고 신도 좋고 그다음 또 양이 일단 푸짐하기 때문에 요즘 우리가 말하는 뭐 가성비라고 그러는데 이건 뭐 딸기 자체가 좀 민망할 정도로 너무 훌륭합니다.
만족스러운 식사가 끝난 후 식당을 나서는 검증단.
너무 싸게 먹어서 어떡해요?
아, 안 사지.
어떻게 이렇게 그래도 저렴하게 판매하시나?
사람을 안 데리고 뭐 내 혼자 하고 내 집인게 뭐 세 같은 거 안 나가지.
직원 없이 부부 둘이서만 만들어 가능한 시스템이라는 건데요. 이제 최종 평가를 내릴 시간입니다.
6,000원이라고 믿기지 않을 만큼의 저렴한 가격에 신선하고 질 좋은 반찬들 그리고 푸짐한 양.
직접 주인들이 키우고 잡아온 그런 식재료를 가지고 만들었기 때문에 가격의 그 불문함을 떠나서 우리가 그것을 받아들이는 게 굉장히 따뜻했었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